그나저나 내가 여기 와서 있다 거지 타령을 하려고 했는데 내 남편을 만났어. 여보 일로 와봐. 아유 나 뭐 다른 거 안 시킬 건데 뭐. 발, 아, 발이 아파서 안 된다고. 아, 어디 멀쩡한 놈하고 내가 위에 한번 해볼라 했더만은 제일 멀쩡하게 생겨가지고 세상에 단장의 미아리 고개 나는 꼭 걸리도 어디서 이런 것만 걸리는지 모르겠다 진짜. 아이고 내 팔자도 참말로 더럽다. 일로 온나? 일로 나온나 고마.
손 다 나았어요.
뭘 손 낚이는 나오있어 고마.
왜 그래요?
아무래도 상태가 이상한데. 저는 예, 제가 지금 저기 품바 옷을 일로 오이소, 일로 들어오이소, 여기 일로 들어오이소. 혹시 요 포항 사십니까? 쫄지 말고 일로 들어오이소. 괜찮습니다. 안 잡아먹게. 일로 아무래도 아무개도 안 되지 싶은데. 그지? 그래도 한번 해볼까 예? 왜냐면 이런 분하고 해야지 또 저기 뭐야 단막극 꽁트가 또 재밌거든. 신파극이 재미가 있거든. 지금 캔디가 품바 옷 입은 지 지금 칠 개월밖에 안 되십니다. 칠 개월밖에 안 됐는데 캔디품바가 지금 잘 나가고 있어요. 근데 어떤 걸로 잘 나갔냐면 잘 나가는 공연물 중에 하나 단장의 미아리고개라는 거. 단장의 미아리고개 아시지? 예, 예. 그렇지. 멋진 노래다. 옛날보다 상태가 더 많이 안 좋아지겠네 진짜. 할 수 있을란가 모르겠다 나 진짜. 혹시 술 처드시고 오신 건 아니지? 괜찮아. 일로 와보세요. 괜찮아. 요 앉으세요. 일로 있어. 일로 있어. 일로 있어. 응. 일로 있어. 일로 있어. 내가 저기 먹고. 근데 일로 와보세요. 좀 앉아보세요. 할 수 있을란가 모르겠네. 일로 와보세요. 일로 와보세요. 그럼 앉아있어. 그러면 일. 니 같으면 요 서서 두 시간 동안 해봐라. 안 죽겠나? 응. 어, thank you. Thank you. Thank you. 세로 망치. 좋다고 웃을 일이 아닌데. 좀 들어와서 좀 앉아있어. 예, 들어와서 좀 앉아있어. 자, 지금 캔디가 보여드릴 공연은 단장의 미아리 고개라는 공연으로 캔디가 유튜브에서 검색해보시면 어마어마하게 인기를 끌고 있는 작품입니다. 예. 아무래도 남편 바꿔야 되지 싶다. 이거 아무래도 안 되지 싶다. 이거. 내가 말하면 뭔 말인지도 똥인지 된장인지도 모르는데 뭐 되겠나? 나 인자 보기에는 이, 뭐야, 여보! 미안하다. 내가 사람을 잘못 알아봤다. 당신 어디 갔디고? 자, 그러면 내가 시킨 대로만 하면 됩니다. 할 수 있겠습니까? 단장의 미아리고개 노래 알지?
아, 예, 싫어요.
그럼 그 들어가 있어. 그러면 내가 보기에는 왜냐면 이거 노래를 시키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.
왜 이리 차워?
마음이 따뜻한 여자라 그래. 그런 게 일로 와보세요. 잠깐 일로 와보세요.
손을 잡으라 마음을 따뜻해요.
응. 아휴, 세상에. 일로 와보세요. 난 이 젊은 사람하고 내가 한번 살아보는 게 좋으냐? 일로 와보세요. 한번 가시다. 쪽팔리. 박, 박수 한 번만 주이소. 응. 다른 거 안 할게. 다른 거 안 할게. 와예. 아, 진짜로. 그러면 진짜 어쩌게 뭐 할 수 없겠다.
예, 이분 괜찮겠시? 엄마 이분 마음에 듭니까? 아, 일로 와보시죠. 한번 해보시다. 일로 와보시다. 뭐, 아이고 기다리고 계셨는갑네. 응, 기다리고 계셨는갑네. 아이고, 아유 세상에. 아유, 저 호대는 멀쩡한데 혹시 저 탄저병 걸리신 건 아니지? 괜찮지? 예. 괜찮습니까? 응. 좀 일어나서 우리 이제 관객들한테 인사는 하고 가입시다. 예. 어디서 오셨어요?
부산에서 왔습니다.
아이고, 부산에서 과메기 드시려고 오셨습니까?
품바 구경 왔습니다.
아이고, 참. 아이고, 좀 잘, 집구석이 살만하신가 봅니다. 예. 과메기는 드셨습니까?
아무 아직 못 먹었습니다.
이따 꼭 과메기 사서 잡수이소. 여기 과메기 상인들이 나오셨는데 이 여기서 구룡포에서 나는 과메기는 다른 지방에서 나오는 것처럼 딱 여기서 이 지역에서 딱 말려갖고 그렇게 맛있답니다. 구룡포가 과메기가 유명한 이유가 아시지? 해풍하고 그런 일조량 이런 게 딱 맞아 떨어진답니다. 그래서 굉장히 쫀득거리고 맛있다니까 오늘 꼭 잡수이소. 아 근데 어디서 뭐 군인, 군대 선임도 아니고 뭐. 아유, 괜찮겠습니까? 응. 자, 제가 오늘 부산에서 오신 <laughs> 아이고, 근데 한번 안아봐도 됩니까? 응. 아유, 근데 근데 제가 좀 좋자고 알았는데 어, 제 느낌이 이쪽이 이쪽이 이쪽 분이 더 좋아하시는 것 같네요. 아, 아, 예?
근데 저 오빠야 엉덩이에 왜 힘이 들어가냐?
아니 나도 순간 좀, 아, 지, 엉덩이도 없는데, 예. 힘들어갈 엉덩이도 없는데. 자, 그러면 저기 단장의 미아리 고개 보시면 말 그대로 그냥 노래 가사말처럼만 해주시면 됩니다. 뭐 당신은 철사줄로 두 손 꽁꽁 묶기 가가 뭐 뒤돌아보고 뒤돌아보고 가면 앉아있다 철사줄 묶인 거면 요 샀다 막 뒤도 돌아보고 막 맨발로 신발 좀 벗고 할까요, 그러면? 예. 아, 새끼들 참 잘한다, 그지? 아이고, 나도 이런 남자하고 한번 살아봤으면 소원이 없겠다. 뭐를 많이 준다고 해? 돈을 많이 주라고 해? 삼천 원짜리 엿 팔아가지고 개뿔이나 돈 주고 나면 남는 거 뭐 있습니까? 자, 그럼 막 뒤돌아보고 막 뒤돌아 맨발로 막 절고 절고 하면 막 최대한 막 재밌게 해주이소. 왜냐면 부산에서 오신 오빠야가 잘해야 내가 여기 있는 분들은 홀기 갖고 엿을 팔아먹는단 말이에요. 알았지? 아, 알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여기, 자, 일단 여기, 여기 이쪽으로 있어. 그런데 이 유튜브 이래 막 나가는데 괜찮습니까? 걔 하나에 사모님은 안 계십니까?
아까 이어 왔디 뭐 어디 가면 하지.
아, 사모님도 계십니까? 아, 사모님 계십니까? 아유, 그럼 잘해야 되네. 사모님 지금 현재는 안 계시지, 여기?
지금 안 보이네.
지금, 아니, 다, 그럼 되십니다. 자, 그럼 붕알 받치고, 사모님 안 계신다니까 붕알 받치고, 자, 캔디는 저 받치고, 차렷, 경례. 앉으시오. 여보, 아, 세상에. 이왕이면 저렇게 젊고 싱싱한 거였으면 더 좋았을 텐데. 인연 캔디년의 팔자도 참말로. 여보, 다리 좀 오므려 주시겠어요? 미아리 눈물고개 물이 넘던 해변고개 화약연기 앞을 가려 눈 못 뜨고 해버릴 때 당신은 찰싹잘락 손톱 못 끼쳐도 뒤돌아보고 되돌아보고 맨발로 절며 절며 울고 남던 내 고개 한마는 미아리 고개. 여보, 당신은 지금 어디서 무얼 하고 계세요? 어린 영구는 오늘 밤도 아빠를 그리다 이제 막 잠이 들었어요. 동지 석 달 기나긴 밤 폭풍한 설 몰아칠 때 다리 좀 벌려주시겠어요? 더 벌려주시겠어요? 당신은 감옥살이 그 얼마나 괴롭세요? 십 년이 가도 백 년이 가도 거시기만 고장나지 말고 살아서 돌아오세요, 여보. 네, 여보. 아빠를 그리단다. 어린 것을 십 년이 가도 백 년이 가도 살아만 돌아오시 울고 남던 내 고개 한마는 미아리 고개 한마는 고개. 직업이 뭡니까 근데?
예?
직업이 뭡니까?
지금은 <laughs> 제비입니다.
혹시 저하고 같이 품바 하실랍니까?
예, 품바 잘합니다.
잘합니까? 아유.
춤이라 하면 막 지기줍니다.
<laughs> 소시, 소시적에 마누라 속개나 썩여 계십니다. 근데 이거 괜찮습니까? 예? 잠깐만요. 아이고 세상에 지금 할매가 이상한 소리를 막 했었네. 어디 한번 볼게. 예. 아이고 탄저병 내년에 탄저병 걸린답니다. 사모님 어디 계십니까? 우회동동 내년 가기 전에 많이 사용하이소. 알았지? <laughs> 아이고 감사합니다. 자 그리고 결혼.